위치 관계를 생각해 볼게요. 첫 번째가 뭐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. 생각해봐. 직선이 이렇게 있어. 두 가지 종류의 점을 들, 나타낼 수 있는데 하나는 얘, 하나는 얘 이렇게 나타낼 거야. 그랬을 때 근데 얘 직선 L로 둘 거고 얘는 A, 얘는 B로 갈 거야. 점 A는 직선 L 위에 있어 없어? 없어. 그래서 점 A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. 그럼 점 B는 직선 L 위에 있다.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. 이렇게 있냐 없냐. 알겠어요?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이번에는 점과 평면 사이의 위치 관계로 갈 거야. 한 평면 선생님 그릴게. 에이포 용지라고 생각하자. 그때 점을 하나 찍었어. 하나는 여기다 찍었어. 얘도 똑같아. 평면은 P로 나타낼게요. 대문자. 자, 점 A는 평면 P 위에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요. 위에 있지 않다. 점 B는 평면 P 위에 뭐하다? 있다. 이렇게 가는 거야. 여기까지 지금 어려운 거 하나도 없었지. 그지? 자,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오냐면 두 직선 갈 거야. 얘가 제일 중요해. 근데 우리 여기까지 먼저 필기할게요. 세 번째 갈게요. 거기 두 직선의 평행이라고 써있지. 두 직선의 평행은 직선이 이렇게 한 평면에 있을 때 만나지 않는 애들 있지. 만나지 않는 애들을 평행하다라고 얘기해. 그래서 한 평면 위에 있는 두 직선 L과 M이 이렇게 만나지 않을 때 얘네를 우리는 평행하다고 하는데 L과 M이 평행해요. 이렇게 나타냅니다. 기호 아시죠? 뭔지 알죠? 그래서 만약에 선분에서도 얘들아 이렇게 연장선으로 그었어. 얘네 만나 안 만나? 안 만나지? 그럼 얘 둘은 뭐 하는 거야? 평행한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평행하다라는 것까지 알고 있어야 되고요. 네 번째 가세요 이제. 네 번은 지금, 자, 사 번은 평면에서 평면에서야 직선의 위치 관계라고 돼 있어. 지금 하나는 말했다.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 어떤 거 있어? 평행하다 있어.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볼게. 뭐야 이건? 한 점에서 만나고 있지? 어, 한 점에서 만나고 있어. 또 똑같은 거 교점이 무수히 많은 거는 일치한다 이렇게 가는 거야. 괜찮아? 어, 그래서 평면에서 직선의 위치 관계는 우리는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. 뭐예요? 한 점에서 만난다. 두 번째는 일치한다. 세 번째는 평행한다. 이렇게 세 가지가 됩니다. 그래서 공간은 평면에서 위치 관계에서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되거든? 직선이. 그러니까 우리 평면에서 한 평면에서 이 그냥 이 칠판만 봐봐. 봤을 때 직선끼리 위치 관계 세 가지 있었어. 뭐야? 평행하다. 한 점에서 만난다. 일치한다. 그지? 근데 공간은 딱 하나 더 추가가 돼요. 일단 평행하다 그대로 가고요. 두 번째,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직육면체를 그려서 너희들한테 설명을 해줄게. 너네도 문제 풀 때 얘를 이용하면 제일 편해요. 봐봐. 평행한 거는 얘랑 평행한 거 얘. 보여? 또 얘도 되고 얘도 되죠. 어, 공간에서 평행한 애들을 지금 본 거예요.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나는 한번 볼까요? 얘랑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다른 애 그려볼까? 얘 한 점에서 만나죠? 얘도 한 점에서 만나죠? 지금 얘 기준으로 가는 거야. 기준을 얘로 가는 거야. 녹색은 평행한 애로 갔어. 근데 이제 한 점에서 만나는 거는 노란색. 그지? 또 얘도 한 점에서 만나. 여기까지 돼요? 자, 나머지 보여요? 나머지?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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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보여? 어, 얘가 그러면 우리는 뭐냐면, 잠깐만, 이거 먼저 정리하고 가자. 평행하다. 또 뭐 있다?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리고 어쨌든 지금 여기서는 안 했지만 일치하는 데가 있겠죠? 마지막 새로운 용어가 나와. 꼬인 위치. 꼬인 위치에 있다. 그럼 꼬인 위치는 뭐냐면 말 그대로 방금 우리가 뭐 했냐면 한 점에서 만나는 애 지웠지. 그리고 평행한 애들 지웠지. 그랬더니 남은 애들 보여? 이 남은 애들 우리 뭐라고 해? 꼬인 위치에 있다 그래. 그럼 꼬인 위치의 뜻은, 뜻은 조건이 있어. 무조건 어디에서만? 공간에서만 보일 수 있어. 알았지? 어, 꼬인 위치는 공간에서 뭐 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그 두 직선을 뭐라고 한다? 꼬인 위치에 있다고 한다. 알았지? 그래서 꼬인 위치 찾는 걸 우리가 오늘 할 거예요. 지금 삼 다시 일 번 한번 가볼게요. 지금 서연이 네. 걱정 안 해도 되지? 그래. 자, 얘 보면은 선생님 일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모서리, 지금 이거 얘네 모서리 에이씨랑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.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? 자, 에이씨랑 한 점에서 만나려면은 A를 갖고 있거나 C를 갖고 있거나. 이해했어? 어, 지금 몇 개 나왔어? 두 개 나왔죠. 그래서 모서리 에이비 선분기호로 쓰셔도 돼요. 모서리 에이비, 모서리 비씨, 모서리 에이디, 모서리 뭐? 씨, 에프까지. 이해돼요? 자, 이 번 가볼게요. 이 번은 지금 모서리 비이와 평행한 애가 말해달래. 평행한 애. 비이랑 평행한 애? B가 누구야? 얘지? 얘랑 평행하려면 얘들아 다 이렇게 서 있는 애 말해야 되는 거야. 그지? 그러면 몇 개 있어? 두 개. 어, 얘랑 평행한 거니까 두 개 있는 거죠. 맞아? 자, 누구야 불러? 에이디랑 씨에프가 있다. 여기까지 되시죠? 자, 하나 더. 자, 이번에는 모서리 누구랑? D, F랑 꼬인 위치. 얘들아 잘 봐. 디에프가 누구야? 디에프 얘죠. 꼬인 위치에 있으려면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아야 되죠. 그럼 선생님 먼저 뭐 하냐면 얘랑 평행한 애들을 지웁니다. 평행한 애 이거 하나 있죠. 그리고 얘랑 만나는 애들 지웁니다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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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하나 더 만나는 애 얘. 맞지? 어, 그럼 나머지 볼까? 모서리 디에프랑 꼬인 위치에 있는 애 비씨. 한 번 더 뭐야? 비씨. 또 핑크색 말고 나머지 다 부르면 돼.
A
뭐야? B, E, 또 A, B.
B
보여? 하나, 둘, 셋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 괜찮아요? 어, 꼬인 위치는 이렇게 고르시면 돼요. 이십오 쪽 정리할게요. 자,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보시면 그냥 예를 들어 선생님이 쉽게 이해하게 지금 하나씩 그려서 갈게요. 자, 첫 번째 거기 보시면 직선과 평면의 평행이라고 나와 있거든. 직선과 평면의 평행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봐봐. 지금 이 평면 위에 얘들아 여기 봐봐. 이 평면 위에 얘가 이렇게 있어. 그럼 얘가 이렇게 뚫고 지나가겠지 언젠가. 어, 그럼 만나는 거지 둘이. 근데 얘네 둘이 얘, 얘 기울기 그대로 얘가 이렇게 떠 있어. 만나 안 만나? 안 만나지. 이게 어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이렇게 딱 떠 있으면은 평평하게 떠 있으면은 뭐야? 평행한 거야. 그래서 요 평면이랑 평행한 직선은 지금 여기 볼 때는 이렇게 네 개, 네 개로 보이지만 여기에 이렇게 있어도 평행한 거야. 이해했어? 응. 그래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는 우리가 직선은 대부분 이렇게 소문자로, 평면은 대문자로 나타내는데 이렇게 평행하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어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직선에서 위치, 얘네 직선과 평면에서 위치관계가 뭐 있는지 보자. 이 평면 한번 예를 들어볼게. 자, 마찬가지로 이 평면이랑 얘는 한 점에서 만나고 있지? 첫 번째, 한 점에서 만난다. 또는 얘랑 얘는 뭐해? 평행하다. 만나지 않으니까 평행하다. 그리고 얘랑 얘는 그 안에 들어있지. 포함된다라고 얘기합니다. 다른 말로는 평면 위에 있다. 이렇게 얘기하셔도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넘어와서 이제 직선과 평면의 수직이라는 게 있어. 일단은 얘네들은 수직이라는 거는 어쨌든 한 점에서 만나긴 만나야 돼. 알았지? 근데 만날 때 어떻게 만나는 거야? 수직으로 만나는 거지. 얘랑 이 평면이 여기가 직각이야. 그럼 이거를 뭐야? 수직으로 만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수직 기호는 우리 아시죠? 이렇게 수직 기호 표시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점과 이 점과 이 평면 사이의 거리를 나타낼 때는 이 수직인 거리를 얘기한다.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사 번 한번 가볼까요? 사 번에 그래서 이 그림으로 그냥 바로 가볼게. A, B, C, D, E, F, G, H 이렇게 보고요. 일 번 갈게요. 모서리 A, B랑요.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을 구하래요. 모서리 A, B가 얘지? 얘야. 한 점에서 만난대. 한 점에서 만나려면 얘들아 여기를 말하는 거야. 얘.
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. 알았지? 아니면 여기서 만나는 얘를 말하는 거야. 알았지? 이거 되, 어.
근데 여기 모서리 비씨라 나와 있는데.
죄송합니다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모서리 비씨와 만나는 점. 얘와 만나는 점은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지금. 양쪽 옆을 보면 돼. 얘랑 얘. 이해돼요? 그래서 둘러 면 A, B, F, E. 맞죠? 또 면 C, G, H, D. 괜춘? 이해되시죠? 그 다음 이 번 갈게요. 모서리 에이비를 포함하는 면. 어? 이 에이비를 포함하는 면은 얘를 데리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나랑 이렇게 하나가 되는 거야. 괜찮아? 어, 일단 보고 쓸게요. 자, 그러면 불러주세요. 면 A, B, F, E 또 면 A, B, C, D. 오케이? 다음에 삼 번 갈게요. 칠판 보세요. 자, 삼 번에 모서리 뭐야? 칠판 봐. C, D화 뭐 하대? 자, 연필 내려놔. 어, 일단 대답하고 갈 거야. 모서리 C, D랑 뭐 하래? 평행하대. 그러면 이렇게 생긴 애 말하는 거야. 몇 개 나와? 세 개 나오죠. 자, 세 개 다 불러봐봐. 시작. A, B, E, F, H, G. 괜찮아. 그 다음 사 번 갈 거야. 사 번 중요해. 모서리 C, G랑 수직인 면. 일단 수직인 면은요, 여러분들 하나 기억하세요. 한 점에서 만나는 애 중에서만 있는 거야. 포함하는 거 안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렇게 얘 수직인 거 아닙니다. 얘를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. 그럼 뭐냐? 양옆이어야만 합니다. 이해되세요? 어, 얘랑 수직이려면 한 점에서 만나는 얘와 한 점에서 만나는 얘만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포함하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. 그래서 모서리 씨지와 수직인 면은 뭐야? 면 A, B, C, D랑 면 누구? E, F, G, H 이렇게 고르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수직인 면은 포함하면 안 된다. 안 돼. 이것만 필기하시면 돼요. 자, 적으세요. 자, 이십칠 쪽 가세요. 두 평면의 위치 관계 갈 거예요. 이제 평면들끼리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 자, 일단 평면의 위치 관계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먼저 얘들아, 얘를 봐봐. 얘와 얘는 한 직선에서 만나고 있죠. 그래서 첫 번째, 한 직선에서 만난다.
두 번째, 얘 보여? 얘랑 바라보고 있는 애 봐봐. 절대 만날 수 없지. 만날 수 없는 애 우리 뭐라고 하지? 어, 평행하지. 평행하다 여기다 쓸게요. 자, 두 번째 똑같은 거. 일치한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괜찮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근데 여기서 그 한 직선에서 만날 때 예외적으로 수직인 애가 또 있는데, 예외가 아니라 여기 안에 포함되는 수직인 애가 있는데, 수직인 거는 어 일단은 우리가 봐봐. 책으로 봤을 때 얘들아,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은 이 면하고 이 면은 수직으로 만나는 건 아니지. 근데 이 한 직선에서 만나고 있죠, 어쨌든. 맞아? 그런데 지금 얘랑 얘는요, 한 직선에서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고 있어? 수직으로 만나죠. 그래서 얘와 이 면과 이 면은 뭐다? 수직이다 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괜찮죠? 그래서 바로 문제로 갈 거예요. 여기는 어려운 거 없어서 오 번 가보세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다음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. 자, 일 번. 자, 일 번 가시면 면 에이비씨디와 한 모서리에서 만난다. 얘들아, 에이비씨디와 한 모서리에서 만나려면 하나씩 갖고 있으면 되는 거야. 얘랑 여기서 만나는 경우 비씨를 가지고, 여기서 만나려면 얘. 맞아? 또 여기서 만나려면 저 뒤에 거. 여기서 만나려면 저 그 옆에 거. 이해돼요? 제일 먼저 쓸게. 자, 면 에이비씨디랑 한 모서리에서 만나는 게 바로 면 A, B, F, E, 그 다음 면 B, C, G, F, 그 다음 면 C, D, H, G, 그 다음 면 A, D, H, E 이렇게 됩니다. 이 번 갈게요. 어, 지금 그냥 쓰지 맙시다, 여러분들. 어, 이따 푸셔도 돼요. 칠판 보세요. 에이비씨디와 평행한 면 갈게요. 자, 에이비씨디와 평행한 면은 밑에 있겠죠? 맞아? 불러 뭐야? 면 E, F, G, H가 됩니다. 자, 삼 번 갈게요. 자, 면 B, F, G, C랑 수직인 면이래요. 여러분들 수직이려면 얘랑 수직이려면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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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다 되는 거죠? 어. 얘가 옆에 면이 다 되는 거야, 그러면. 자, 그러면 삼 번에 B, F, G, C와 수직인 면 위에 거 먼저 적을까요? 불러 면 A, B, C, D. 오른쪽으로 돌자. 면 D, C, G, H. 그 다음 B, F, G, C 맞지? 면 E, F, G, H. 마지막 맨 왼쪽 거. 면 A, B, F, E. 이해했어? 자, 사 번 갈게요. 자, 사 번에 A, E, H, D와 A, H, D는 얘를 말하는 거죠.
씨지에이치디, 씨지에이치디. 벌써 지금 겹치는 애가 있죠? 어, 겹치는 교선이 누구예요? 음, 삼 분 디에이치 이렇게 쓰면 되고, 오 번 모서리 에프지를, 모서리 에프지가 누구야? 자, 볼까요? 에프지가 얘네요. 얘를 교선으로 가지려면 여기 봐, 얘랑 얘가 되겠죠. 맞죠? 자, 얘부터 불러보세요.
면 B F G
면 비에프지씨 그리고 면 이에프지에이치가 어디에서 만나? 에프지를 교선으로 갖겠죠. 오케이? 정리하세요.